놀라운 청소 혁신 로봇 프리티케어 로봇 청소기로 완벽한 청소 경험하기. 강력한 청소와 자유로운 라이프의 만남, 매일매일 시간과 노력을 덜어줄 청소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 빈틈없는 청소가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프리티케어 로봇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으로 당신의 고민을 해결해 줄 것입니다. 자율주행과 자동 물분사 기능으로 복잡한 청소도 손쉽게 완벽하게 사용자에게 혁신적인 청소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사이드 브러쉬로 구석구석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고객들은 프리티케어 로봇 청소기가 어떻게든 완벽함을 완성한다고 극찬하고 있죠. 청소 후 빛나는 바닥을 보면 감탄이 절로 나온다는 평도 많습니다. 프리티케어와 함께 청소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